율. 뭐라고? 신년.
新年快乐.
음, 율, 율 빨리.
新年快乐.
어?
新年快乐
아이, 신년 콜라 아니고.
新年快乐.
新年快乐
할 수 있지.
新年快乐.
자, 가봐, 가봐.
나왔어. 나오고 있어.
김유리.
저거는 외삼촌 거야.
어, 이제 저게 마지막이었어.
그러니까 저거 나오면 끝이야.
어.
빨리 받아와. 빨리 받아와. 빨리 가.
谢谢。新年快乐。
아, 네, 고열라.
新年快乐. 내 거죠.
여기 있다.
성공했어, 김유리. 뿌듯.
왼쪽 거야?
자,
요구르트인데.
원샷?
어? 원샷, 여기서 토할 수 있어. 여기 바닥에 다 뿌릴 수 있어.
위, 아니, 위 아래로 나올 수 있어.
어?
아,
어우, very kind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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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谢谢 你, 谢谢你.
谢谢, 谢谢. 우와, 이거 누가 주셨어요?
주인님이
주인님이 <laughs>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선물을 주셨네.
주인님? 아유, 맞다.
자, 700cc 갤러리아 몰 많이 이용해 주세요.